안녕하세요. 당구 정보를 전달드리는 모든당구입니다. 2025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4라운드 7일차 결과 및 8일차 일정 안내드립니다. 먼저 1경기는 크라운해태와 SY의 경기. 크라운해태가 세트스코어 4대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남자 복식 경기. 크라운해태에서는 마르티네스 선수와 김재근 선수가 출전했고 SY에서는 서현민 선수와 최원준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SY팀 8이닝까지 무득점에 그쳤고 크라운해태팀 8이닝 만에 11득점 쳐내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2세트 여자 복식 경기. 크라운에서는 백민주 선수와 히가시 우치 선수가 출전했고 SY에서는 한지은 선수와 이우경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이우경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 6이닝 만에 9대2로 승리해 세트스코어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3세트 마르티네스 선수 대 서현민 선수의 경기. 마르티네스 선수가 5이닝 만에 15대 11, 에버 3점을 기록하며 승리했습니다. 4세트 혼합 복식 경기. 크라운에서는 오태준 선수와 임정숙 선수가 출전했고 SY에서는 최원준 선수와 응우옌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크라운팀이 9이닝 만에 9대5로 승리했습니다. 5세트 김재근 선수 대 모리 선수의 경기. 김재근 선수가 3이닝 만에 11대 1, 에버 3.667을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해 크라운 해태의 4대1 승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경기는 웰컴저축은행 대 농협카드의 경기. 웰컴저축은행이 세트스코어 4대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남자 복식 경기. 엘컴에서는 사이그너 선수와 한지승 선수가 출전했고 농협카드에서는 마민껌 선수와 마요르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엘컴팀이 6이닝 만에 11대5, 에버 1.833을 기록하며 승리해 한 세트 먼저 가져갔습니다. 2세트 여자 복식 경기. 엘컴에서는 최혜미 선수와 김혜은 선수가 출전했고 농협카드에서는 김민아 선수와 정수빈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엘컴팀이 8이닝 만에 9대5, 에버 1.125를 기록하며 승리했습니다. 3세트 사이그너 선수 대 김현우 선수의 경기. 사이그너 선수가 4이닝 만에 15대3, 에버 3.75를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4세트 혼합 복식 경기. 엘컴에서는 산체스 선수와 용현지 선수가 출전했고 농협카드에서는 김현우 선수와 김보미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농협카드팀이 7이닝 만에 9대4로 승리해 한 세트 따라갔습니다. 5세트 산체스 선수 대 마민껌 선수의 경기. 산체스 선수가 8이닝 만에 11대 7로 승리해 웰컴저축은행의 4대1 승리를 만들었습니다. 3경기는 우리금융캐피탈 대 하나카드의 경기. 하나카드가 세트스코어 4대3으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남자 복식 경기. 우리금융에서는 강민구 선수와 엄상필 선수가 출전했고 하나카드에서는 응우옌 선수와 초클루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하나카드팀이 8이닝 만에 11대 6, 에버 1.375를 기록하며 승리해 한 세트 먼저 따냈습니다. 2세트 여자 복식 경기. 우리금융에서는 스롱 선수와 김민영 선수가 출전했고 하나카드에서는 김가영 선수와 사카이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우리금융팀이 7이닝 만에 9대 6, 에버 1.286을 기록하며 승리해 세트스코어 1대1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3세트 사파타 선수 대 응우엔 선수의 경기. 사파타 선수가 9이닝 만에 15대 7로 승리했습니다. 4세트 혼합 복식 경기. 우리금융에서는 선지훈 선수와 김민영 선수가 출전했고 하나카드에서는 김병호 선수와 김진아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우리금융팀 12이닝까지 1득점에 그쳤고 하나카드팀 12이닝 만에 9득점을 쳐내며 승리해 세트스코어 2대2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5세트 강민구 선수 대 신정주 선수의 경기. 신정주 선수가 8이닝 만에 11대 3으로 승리했습니다. 6세트 스롱 선수 대 김가영 선수의 경기. 스롱 선수 초구를 시작으로 9득점 퍼펙트 큐를 쳐내며 빠르게 세트승을 가져갔습니다. 7세트 엄상필 선수 대 초클루 선수의 경기. 초클루 선수가 4이닝 만에 11대 3, 에버 2.75를 기록하며 승리해 하나카드의 4대3 승리를 만들었습니다. 4경기는 하림 대 SK렌터카. SK렌터카가 세트스코어 4대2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남자 복식 경기. 하림에서는 응우엔 선수와 김준태 선수가 출전했고 SK에서는 레펀스 선수와 응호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SK팀이 5이닝 만에 11대 5, 에버 2.1을 기록하며 승리해 한 세트 먼저 가져갔습니다. 2세트 여자 복식 경기. 하림에서는 박정현 선수와 김상아 선수가 출전했고 SK에서는 강지은 선수와 조예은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SK팀이 3이닝 만에 9대1, 에버 3점을 기록하며 승리했습니다. 3세트 응우엔 선수 대 강동궁 선수의 경기. 응우엔 선수가 8이닝 만에 15대 13, 에버 1.875를 기록하며 승리해 한 세트 따라갔습니다. 4세트 혼합 복식 경기. 하림에서는 전등민 선수와 정보윤 선수가 출전했고 SK에서는 조건희 선수와 히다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SK팀이 6이닝 만에 9대 7로 승리했습니다. 5세트 김영원 선수 대 레펀스 선수의 경기. 김영원 선수가 6이닝 만에 11대 10으로 승리했습니다. 6세트 박정현 선수 대 강지은 선수의 경기. 강지은 선수가 4이닝 만에 9대 7, 에버 2.25를 기록하며 승리해 SK렌터카의 4대2 승리를 만들었습니다. 5경기는 하이원 리조트 대 휴온스의 경기. 휴온스가 세트스코어 4대3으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남자 복식 경기. 하이원에서는 체네트 선수와 이충복 선수가 출전했고 휴온스에서는 모랄레스 선수와 팔라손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하이원팀이 6이닝 만에 11대 3, 에버 1.833을 기록하며 승리해 한 세트 먼저 따냈습니다. 2세트 여자 복식 경기. 하이원에서는 이미래 선수와 김다희 선수가 출전했고 휴온스에서는 김세연 선수와 최지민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휴온스팀이 7이닝 만에 9대4로 승리해 세트스코어 1대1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3세트 체네트 선수 대 팔라손 선수의 경기. 팔라손 선수가 6이닝 만에 15대9, 에버 2.5를 기록하며 승리했습니다. 4세트 혼합 복식 경기. 하이원에서는 임성균 선수와 전지우 선수가 출전했고 휴온스에서는 최성원 선수와 차유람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하이원팀이 6이닝 만에 9대3으로 승리해 세트스코어 2대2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5세트 이충복 선수 대 최성원 선수의 경기. 이충복 선수가 4이닝 만에 11대 7로 승리했습니다. 6세트 임경진 선수 대 이신영 선수의 경기. 이신영 선수가 11이닝 만에 9대3으로 승리했습니다. 7세트 하사시 선수 대 이상대 선수의 경기. 이상대 선수가 4이닝 만에 11대 6으로 승리해 휴온스의 4대3 승리를 만들었습니다. 4라운드 7일차까지 순위입니다. SK렌터카가 승점 16점으로 1위를 유지하고 있고 2위와 3위도 크라운 해태와 하나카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3위에 승점 11점인 우리금융캐피탈이 차지하고 있고 5위에 휴온스가 승점 10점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6위와 7위도 승점 10점인 웰컴저축은행과 하이원 리조트가 차지하고 있고 8위와 9위에 승점 7점인 농협카드와 SY가 위치해 있습니다. 하림이 승점 5점으로 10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4라운드 8일차 일정입니다. 1경기는 하나카드 대 크라운 해태 23일 12시 30분에 경기합니다. 2경기는 농협카드 대 SK렌터카 23일 15시 30분에 경기합니다. 3경기는 SY 대 휴온스 23일 15시 30분에 PBA 라운지에서 유튜브로 중계됩니다. 4경기는 우리금융캐피탈 대 웰컴저축은행 23일 16시 30분에 경기합니다. 5경기는 하림 대 하이원 리조트 23일 21시 30분에 경기합니다. 이렇게 2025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4라운드 7일차 결과 및 8일차 일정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팀을 응원하시나요? 응원하는 팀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빠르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